처럼 얘네들이 호르몬이라는 어떤 개념은 없지만
약을 복용하신 분들은 장이 안 좋아집니다. 당신은
만약에 암이 35%, 순환기가.
양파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제 효소들이 호르몬들이 나오지.
점막 자체가 석회화가 많이 돼 있다거나 아니면은 그래서 갑상선 내분비 시스템의 목적은 T4를 얼마나 빨리 T3로 전환 활성화하는가? 왜 그럴까? 네 가지 생체 징후의 세 가지는 속도와 관계가 있습니다. 우리 응급실 가면 vital 체크해 이러잖아요. 그러면 호흡수 보통 정상이 한 20번 하거든요, 1분에. 그 다음에 심박수 우리 뭐 80, 7, 80회 뛰죠. 그 다음에 체온. 체온이 상징하는 거는 대사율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혈압. BP가 떨어져 하면서 막 CPR하고 하잖아요, 막. 그래서 이 네 가지 중에 세 가지가 이 속도와 관계가 있다. 그리고 폐와 심장 그리고 대사는 속도로 평가하고 그 속도를 조절하는 것이 바로 갑상선이다, 이 말입니다. 근데 갑상선 기능 검사가 갑상선 상태를 아까 보니까 모르겠죠. 아까 초기에는 모르잖아요. 그래서 갑상선 상태를 평가하는 것은 다시 앞에 얘기를 보면 우리 할 수 있는 게 뭐죠? 체온이에요, 체온. 그 중에. 그래서 체온을 재는 겁니다. 그래서 환자의 임상 증상이 검사보다 더 선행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다. 체온 측정법은 보통 두 가지 얘기합니다. 첫째는 겨드랑이에서 저렇게 10분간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침대에서 나오지 말고 10분간 누워서 재라. 두 번째는 구강에다가 한 몇 분 놓고 3시간 간격으로 하루 3번 37도가 돼야 되는 거고 저기도 36.7도 정도 되죠. 그 다음에 생리 전에 측정, 3일 전에 측정하면 안 되고 생리 2일째부터 가능하고, 그래서 오늘 가셔가지고 추위가 있고 그렇게 의심이 되시면은 약국이나 이런 데 근처 가셔가지고 디지털 체온계를 하나 사세요. 그래가지고 내일부터 한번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5일 동안 한번 체온을 재보십시오. 보시는데 잴 때 내가 컨디션 제일 좋을 때도 한번 재보고 안 좋을 때도 한번 재보고 그래서 비교도 해보시고, 7도가 안 되면 구강에는 떨어진 거라 보시면 됩니다. 자, 저체온을 이기는 라이프스타일. 비슷해요. 다 아까 얘기한 거랑 스트레스 감소, 규칙적 운동, 해독, 유기농 식재료, 글루텐 다 비슷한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가면 이거 깔때기라 깔때기. 똑같은 말만. 결론은 이거야. 결론은 먹힌 거. 그런데 70%는 생활습관만 고쳐도 좋아진다는 거죠. 이 얼마나 좋은 얘기입니까? 병원에 안 가도 돼. 요것만 하면. 그러나 쉽다? 어렵다. <laughs> 이게 항염 생활습관이에요. 항염. 그래서 이 아까 T3로 가야 되는데 이렇게 요도 떼내고 이렇게 못 가게 하는 게 스트레스, 이게 과도한 단식할 때, 그 다음에 뭐 질병이 있거나 부신 문제가 있을 때 이렇게 못 가게 되고, 그러면 reverse T3라고 해서 아까 이게 4개가 붙어 있는 건데 떨어지긴 떨어졌어요, 요드가. 근데 다른 쪽이 떨어지는 거예요. 반대쪽이. 그래서 얘는 활성화된 갑상으로 활동을 잘 못해요. 뭐 이거는 뭐 그냥 전문적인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게 이 떨어뜨리는 이 요드 탈요드화 효소가 있거든요. D1, 2, 3이 있는데 요놈 때 바깥쪽 때는 아까 이게 타이로신의 아미노산인데 어느 쪽을 떼느냐에 따라서 reverse T3 이거는 뭐 D1은 양쪽 뭐 외우지 마세요. 그냥 중요한 게 시험에도 안 나오고. 예. 뭐 이렇습니다. 예. 그렇다더라. 그래서 갑상선 기능에 영향을 미치는 게 이제 이건 좀 알고 가셔야죠. T4에서 아까 잘못 떨어져 가지고 reverse T3로 가는 것들, 요런 것들, 이런 거에 문제가 되고, 그 다음에 얘는 뭐야? 갑상선 호르몬 생산을 적절하게 잘하게 하려면 요런 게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거는 갑상 뭐야? 똑같은 건가? 아, 이거는 방해하는 거 비슷하죠, 그죠? 얘랑. 그 다음에 셀레늄 아연은 갑상선 도움되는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갑상선과 또 논문이 또 하나 있어요. 2009년 논문인데 갑상선과 장은 아까 얘기 드렸잖아요. 연결돼 있다. 갑상선 기능 위배출 운동성이나 위산 만드는 거나 담낭, 그래서 소화가 잘 안 되거나 가스 많이 차고 하는 건 갑상선 기능도 의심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검사를 체온만 재가지고도 잘 모른다, 아니면 의심이 된다 그러면 소변 유기산 검사 다 들어보셨죠? 그 다음에 이런 그 지연성 알러지 검사를 한다든지 수소호기 검사. 수소호기 검사는 장에 나쁜 균이 살면은 걔네들이 수소가스나 메탄가스를 많이 만들거든요.
뭐 정상적으로 하면 이산화탄소를 만든다든지. 그래서 수소호기 검사를 하는데 하는 데가 많이 없어요. 대학병원에나 있고 하기도 힘들어. 막 뭐 이상한 거 먹고 계속 뱉어내라 그러는데 사람마다 좀 뱉어내는 숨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반영하는 게 좀 떨어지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신지로이드를 논문도 나왔어. 2017년도에 신지로이드 단독으로만 먹었던 사람들 보니까 SIBO 뭐냐면 Small Intestine Bacterial Overgrowth라고 해서 소장 내 세균 과증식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혹시 갑상선 주변에 계신 분이 있으시면 신지로이드 단독 하시는데 방구 냄새가 안 좋다. 그러면은 야, 너 약 좀 바꿔봐. 그래서 선무당이 사랑잠도 그럼 뭐 같은 말입니다. 넘어갈게요. 그리고 아까 이 요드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거 다 혈중 레벨 측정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 오셔서 이런 만성피로를 호소하시거나 이런 게 얘기 있으시면 기본 루틴으로 합니다. 아연하고 셀레늄하고 요드. 요드는 저희가 어떻게 검사를 하냐면 24시간 요오드 부하를 합니다. 우리나라 해조류 많이 먹는데 뭔 요오드 부족증이 있겠는데 의외로 꽤 많거든요. 그래서 아침 첫 소변에 요오드 50ml 복용시키고 24시간 동안 소변을 받아오시라고 봉투를 드립니다. 그래서 내가 50ml를 먹으면 얼만큼 소변으로 나오냐에 따라서 요오드가 부족한지 아닌지를 측정하는 겁니다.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갑상선 기능 평가하려면 나 스스로도 할 수 있다. 어떻게? 체온, 임상증상이 제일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 다음에 갑상선 기능, 우리 병원에서는 기능 검사가 있고, 아까 얘기했던 요오드 잘못 떨어진 거, 그 다음에 이런 미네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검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인가요? 에스트로겐 우세증. 다양한 증상들. 자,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한글로 옮겨봤습니다. 유방이 팽창되어 커진다. 손가락에 반이 붙는다는 얘기고, 막 성질 더러워지고, 그 다음에 막 아파요. 막 아프고, 그 다음에 생리가 막 불규칙해지고, 막 이런 것들이 나타납니다. 항상 피곤하기도 하고. 여성 호르몬 아시죠? 저희 에스트로겐하고 프로게스테론이 배란과 그 다음에 이 임신 유지하는 그런 걸 늘 여자분들은 28일 주기로 해서 지구의 생명을 이어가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애쓰고 계십니다. 근데 이 아드레날 부신이고, 이게 난소에서 나온 난소 성호르몬이고, 뇌하수체, 시상하부, 이게 다 갑상선까지 서로 아까 주고받는다 그랬잖아요. 주고받는다.
그런데 이 세 가지가 잘 서야 되는데 에스트로겐, 갑상선, 부신 이렇게 잘 서 있으면 잘 놀잖아요. 근데 하나가 무너지면 같이 여파를 주고받거든요. 근데 뭐가 제일 먼저 나간다고 했나요? 부신이 나간다고 했죠. 근데 이게 유발 요인들이 있어요. 부신은 스트레스, 갑상선은 이런 환경 호르몬이나 환경 독소, xenoestrogen, 이것도 뭐 같은 걸로 보시면 됩니다. 에스트로겐 유사 물질을 얘기하는, 합성 에스트로겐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다 또 있다면 장누수 있겠죠. 장 안 좋아지는 거. 그래서 이거는 pregnenolone steal syndrome이라고, phenomenon이라고 하고, cortisol, 그러니까 뭐가 이쪽으로 많이 가니까, 이게 pregnenolone이잖아요. 부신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뭐 cortisol 만든다고 막 가다 보면은 요놈이 생성이 잘 안 되거나 아니면은 요놈 에스트로겐 생성하고 이게 균형이 안 맞게 된다는 게 이 얘기입니다. 예를 들면 스트레스 많이 받아서 막 이쪽으로 가다가 아니면은 이게 고갈돼 가지고 생산이 안 되면은 얘하고 얘하고 비율이 1대 200인가 해서 좀 꽤 차이가 나요. 그래서 부신은 다양한 호르몬과 불균형을 유발을 하게 되는데 아까 했던 말 재탕입니다. 재방송하자면 부신은 가장 먼저 기능이 저하되고 다음으로는 인슐린 분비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살이 찝니다. 지방간이 생기고 그 다음에 췌장 기능 다음으로 갑상선이나 에스트로겐 우세증 같이 오게 되죠. 그래서 재밌게도 여러 가지 문제가 많지만 부신을 잡아주면은 갑상선과 난소 호르몬의 기능이 드라마틱하게 개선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생활습관 쉽진 않지만 이러더라고요. 지금 생각이 났는데 야, 생활습관 고치고 이러면 돼 이랬더니 후배가 이렇게 해야 돼요. 안 된다는 얘기네. 그러더라고요. 안 된다는 얘기. 그래서 폐경 전후에 이제 에스트로겐 우세증을, 이거는 이제 자연스러운 내추럴한 그런 경과를 보이는데 보통 50세 가까이 이렇게 요즘 좀 조기 폐경되는 분들 계시지만 일반적으로 50대가 오면 에스트로겐이 떨어지는 거랑 프로게스테론 떨어지는 게 확연히 다른 35% 떨어지면 얘는 75% 팍 떨어지니까 에스트로겐 우세증이 자연적으로도 오거든요. 근데 폐경 전에 에스트로겐 우세증의 원인은 주로 이제 젊은 여자친구, 젊은 여자 20대 뭐 배란이 안 되거나 황체 기능이 이상이 있거나 이래서 보통 이런 식으로 오면은 피임약 주잖아요. 한 사이클 돌려보면서 괜찮은지 보려고. 근데 이 보통 저 난포가 기능하지 않아가지고 이게 배란이 잘 안 되고 이런 분들은 기본적으로 이런 게 원인이 있다고 봐야 됩니다.
과도한 동물성 지방을 섭취를 한다든가 아니면 인스턴트 음식들, 일회용품들, 요즘 뭐 혼자 사는 분들이 많으니까 마트 가면은 포장 다 그냥 돼 있잖아요. 레인지 돌리고 다 저렇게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환경 호르몬, xenoestrogen이고 xenobiotics는 원인으로 하는 거 저런 거, 그 다음에 저게 메인 원인이죠. 그 다음에 스트레스, 저건 다 부신하고 다 같이 가는 거니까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간질환, 간기능 저하가 온다든지 장누수가 온다든지 비만 세포에는 표면에 aromatase라는 효소가 있는데 얘네들이 테스토스테론 남성 호르몬을 에스트로겐으로 막 또 변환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살찌면은 에스트로겐 우세증이 옵니다. 그 다음에 뭐 인슐린 저항성이라든지 커피를 너무 과도하게 먹는다. 하루에 4-5잔 먹는다. 이런 거 많잖아요. 이런 거. 그 다음에 저런 미네랄 결핍이 있고, 미네랄 결핍은 또 위산 분비 억제하고 관련이 많습니다. 위가 기능을 제대로 안 하면 미네랄이 흡수가 안 돼요. 그래서 그냥 단순히 소화 안 되는 거 아닙니다. 그러면 xenobiotics는 뭐냐? 동물 사료에 함유되어 있는 여성 호르몬. 그러니까 우리 대부분 사냥에서 오는 고기가 아니잖아요. 다 이렇게 그 축산 농가에서 사는데 다 사료 먹입니다. 그 사료에 잘 자라라고 촉진제라든지 뭐 이런 많이 포함되어 있대요. 그리고 통계에 의하면 지구상 제약에서 만드는 항생제의 50%가 축산 농가에 쓰입니다. 다 우리가 먹는 거죠. 그리고 농약 뭐 이런 것들 뭐 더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에스트로겐 우세증을 치료하는 거는 우리나라 분들은 지금 강의를 들으면서 듣는데 이 바르는 거 되게 싫어하세요. 근데 천연 프로게스테론 크림이 있거든요. 이것도 있고, 그 다음에 식이 조절은 탄수화물 좀 줄여줘야 되고 커피도 제한하고, 그 다음에 요거 저도 한 번씩 처방을 하는데, 처방이 아니라 이거 아이허브나 이런 데 가서 사시라 그러거든요. 딤이라고 양배추나 브로콜리에서 나오는 거, 저런 것들이 에스트로겐도 좋은 놈이 있고 나쁜 놈이 있어요. 암 유발하고 아마 김정 원장님도 이런 거 많이 보시던데, 디미 이런 것도 좋은 에스트로겐을 증가시키게 쓴다든지, 아니면 뭐 간 기능 강화하려고 에스트로겐이 간에서 대사되기 때문에 간 영양, 시리마리, 왜 밀크 시슬 아시죠? 그 다음에 뭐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그래서 영양요법이라고 했는데 이건 기회가 되면 다 올려드릴 테니까 지금 뭐 다 보실 필요는 없고요. 찍으셨어요? 네. 간단히 보면 생활에서 할 수 있는 거, 환경 호르몬을 멀리하는 겁니다. 뭐 이건 다 하실 수 있잖아요. 저도 그래서 요즘에는 머그잔 주로 씁니다. 머그잔. 뭐 이런 것들 쓰지 않기. 집에서도 자녀들이나 이렇게 좀 잘 얘기해 주시고요.